오늘은 10가지 재앙 중 7번째 재앙에 관해서 말씀을 읽었습니다. 7번째 재앙이 우박재앙인데, 우박재앙 중에도 특별히 관심을 두고 보는 것은 16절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세웠음은 내 능력을 나타내고 온 천하에 나의 이름을 증거하기 위함이다 하는 말씀입니다. 왜 이 말씀을 정했느냐면 올 한 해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으로라고 하는 큰 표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삶에 나타나기를 바라는 것은 모든 신앙인의 바람일 겁니다. 실제 가장 어려운 것이 뭐냐 하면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서도 신앙하지 않는 자녀를 보면 가슴 아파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저도 가슴이 아프고, 그런 가슴 아파하는 부모들을 보면 저도 가슴이 아픈데, 그때 생각하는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능력이 보여줄 수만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들을 하게 마련입니다. 그리고 주위에 있는 사람들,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게 되면 복음을 전하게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들을 우리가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사모하는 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당연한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다는 사실이에요. 오늘날 한국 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이제 비난을 넘어서 무시를 당하고 있습니다. 목회자도 성도들도 교인들도 세상에 나가면 부끄러워하는, 믿음을 가진 것 자체를 부끄러워해서 말을 하지 못하는 상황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특별하다, 어떻게 저렇게 믿을 수 있지, 부지런하다 등등의 이야기를 통해서 핍박을 많이 받았습니다. 하지만 세월이 흐르고 난 이후에는 조롱이 일어났습니다. 기업화가 되었다, 싸우려고 하면 교회 가서 싸우라 등등 이야기들이 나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아예 한국 교회 자체를 무시합니다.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 시대가 우리가 살고 있는 이런 시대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가지고 살지만 실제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는가? 보일 수 있는가? 보인다면 어떻게 보일 수 있는가 하는 것에 관심을 두고 우리의 삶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남으로 우리가 근심하고 있는 문제들이 해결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10가지 재앙 중에 일곱 번째 재앙을 읽었지만 실제 나누는 말씀은 10가지 재앙 전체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바로는, 당시의 애굽 왕 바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신을 무시했습니다. 하찮게 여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의 백성으로 노예로 산 세월만 430년이었습니다. 예전에는 고대 사람들은 전쟁을 했을 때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 국가 간의 전쟁으로 보지를 않았고 신들의 전쟁으로 여겼습니다. 한 나라가 다른 나라를 정복하면 내가 믿는 신, 우리나라의 신이 저 나라의 신을 이겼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기에 430년 동안 애굽에 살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하나님, 애굽 왕이 볼 때는 그저 한 신에 불과했고 우리 신보다 열등한 신으로 여겼을 뿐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짖어도 저건 아무런 역사를 할 수 없는, 아무런 능력이 없는 신이야라고 여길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실제 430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셨다는 능력을 보이셨다는 것을 보여주는 성경은 없습니다. 애굽에서 고생했고 힘들었고 어려움 속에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보여줍니다. 그러나 모세의 등장으로 인하여서 역사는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모세가 등장했을 때 바로는 마음을 꺾게 되지만, 그러나 10가지 재앙이라고 하는 이 재앙이 끝나고 난 이후에야 그는 마음을 돌이키고 하나님의 백성을 보내게 됩니다. 첫 번째 재앙이 일어났을 때 그의 마음을 바꾸었더라면, 그러면 그는 그의 나라가 어려움에 처하거나 장자의 죽음까지도 일어나지 않았을 텐데, 애굽 왕 바로는 10번째의 재앙이 일어날 때까지도 마음을 바꾸지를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일으킨 기적과 표적과 재앙들은 바로의 마음에 처음부터 이건 하나님의 능력이야 라고 생각하지 못하도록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10가지 재앙 하나하나가 너무 놀랍고 큰 재앙이기 때문에 이건 하나님이 일으킨 재앙이라고 받아들이게 되겠지만 애굽 왕이 볼 때는 그러지를 못했습니다. 근데 서서히 서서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그 과정을 살펴보려고 하는 겁니다. 첫 번째부터 시작해 세 번째까지는 바로는 꿈쩍을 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재앙은 우리가 알다시피 하수에서 피로 변하는 재앙입니다. 두 번째 재앙은 하수에서 개구리가 올라오는 재앙입니다. 세 번째 재앙은 티끌이 이가 되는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재앙과 두 번째 재앙은 아예 그 말을, 모세의 말을 듣지도 않았고, 모세가 하나님께서 나를 보내서 내 백성을 보내라고 합니다라고 말을 해도 무시했습니다. 아주 가볍게 무시합니다. 쫓아냈습니다. 그런데 세 번째 되었을 때는 오늘 본문에는 우리 출애굽기 현대 개역 개정판에 보면은 요술사라고 나오지만 바로왕은 술객들을 찾았습니다. 술객들을 찾아서 너희들도 해보라 했을 때 하수에서 피가 변하는 것 술객들이 했습니다. 개구리가 올라오는 일도 술객들이 했습니다. 세 번째 재앙 때 티끌이 이가 되는 것을 요술사들, 술객들은 하지를 못했습니다. 세 번째 재앙이 되었을 때에 술객들은, 요술사들은 이건 하나님의 권능입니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도 바로 왕은 그 말을 듣지를 않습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요술사들도 자기 나라의 백성들도 이런 이적과 기적을 행하더라는 겁니다. 모세가 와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보이겠노라, 하나님을 알리겠노라고 말을 하면서 선포했지만 요술사들도 해냈던 겁니다. 당연히 요술사들도 하는 일을 하나님의 권능으로 받아들이는 만무하지 않습니까? 이건 여러분 오늘날에도 잘 생각해 보면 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권능이라고 우리는 하나님의 권능처럼 느끼는 것도 그렇게 고백하지를 않느냐면 많은 사람들이 해내고 있거든. 특히 요즘은 과학의 시대고 기술의 시대고 이성의 시대입니다.
과학과 기술이 문제를 해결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문제를 신앙으로 해결하는 것보다 과학으로 기술로 해결하는 것이 더 많아졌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가 개인적으로 경험하는 놀라운 경험들이라고 해도 사람들이 볼 때는 별반 다르지 않는 다른 것에서도 해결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말하지를 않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다른 차원의 능력이 나타나야 되는데 일반 사회에서도 흔히 일어나는 일들이 되어버리면 그 일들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받아들이지를 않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주장을 해도 신앙을 한다고 하고 하나님을 믿어야만 된다라고 해도 안 믿어도 살아가는데 지장이 없지 않느냐라고 말을 했을 때 할 말이 없게 되더라는 거예요. 세 번째 재앙인 요술사들이 하나님의 권능입니다라고 말을 했지만 바로 왕은 그래도 마음을 바꾸질 않았습니다. 이유가 뭐냐면 이 요술사들이 한 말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었던 하나님이 일으킨 사건으로 말한 게 아닙니다. 요술사들은 자신들이 하지 못하게 되자 이건 내 능력이 아니고 신만이 할 수 있는 것입니다라고 말했던 거예요. 애굽의 신 또는 다른 신들이 누군가의 어떤 신들이 하는 일이지 하나님이 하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는 그 신이 한 것으로 고백하지 않았기 때문에 바로 왕은 그것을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이라 해도 아, 이건 신이 한 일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오늘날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세상 가운데 일어나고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일어나도 사람들 어떻게 하냐면 너의 하나님이 일으킨 것이 아니라 우리 일반적으로 이런 기적들이 일어난다, 우리가 믿는 신도 그런 일을 한다라고 하기 때문에 더 전하기가 어렵고 더 돌아서게 하도록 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똑같은 일이 일어나면 사람들은 마음을 바꾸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다른 곳에서도 일어나면 그것 또한 돌이키기가 어렵더라는 거예요. 이 바로를 보면 분명히 나옵니다. 그런데 네 번째부터 달라졌습니다. 네 번째 재앙부터 바로가 생각이 서서히 서서히 바뀝니다. 네 번째부터 10번째까지 재앙에 달라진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재앙의 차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보면 구별이 되더라는 거예요. 구별이 됐습니다. 구별이라고 하는 단어를 집중해서 보셔야 돼요. 뭐가 구별됐느냐면 네 번째 재앙은 파리 재앙입니다. 파리가 애굽의 온 전역을 들끓게 되는데 놀랍게도 고센 땅에는 파리가 일어나지를 않았습니다.
애굽 땅과 고센 땅이 구별이 되더라는 거예요. 바로 왕이 보니까 애굽 온 땅에는 파리가 있는데 고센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는 땅에는 파리가 일어나지를 않았습니다. 파리는 어디든지 갈 수 있는 그런 것인데, 그러나 애굽이 있는 곳에만 있는 것을 보고는 바로 왕은 그때부터 마음이 달라졌습니다. 여기에서 예배를 드리면 안 되겠느냐. 처음부터 하나님께 섬긴다는 말을 무시했던 바로 왕이 네 번째 재앙부터는 여기에서 예배를 드리면 안 되겠냐, 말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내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구별되는 것을 보기 시작했어요. 다섯 번째 재앙은 악질 재앙입니다. 악질이 있을 때에 구별이 되는데 이스라엘 가축과 애굽의 가축이 구별됐습니다. 이제 땅만 구별된 것이 아니고 애굽에 있는 가축들과 이스라엘의 가축들이 이 악질에 전염되는 것이 애굽의 가축들이고 이스라엘 가축들은 그러지를 않았다는 거예요. 구별이 됐다는 거예요. 여섯 번째 재앙이 독종입니다. 독종일 때에 요술사들과 애굽의 사람들에게만 독종이 일어났습니다. 여전히 구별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일곱 번째 재앙부터는 조금 달라집니다. 일곱 번째 재앙부터는 다른 구별점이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어떤 구별점이 있느냐면 이 우박 재앙, 오늘 읽었던 우박 재앙부터 달라진 것이 하나 있습니다. 우박 재앙을 내렸을 때에 놀랍게도 애굽 사람들 중에도 바로 왕의 신하들 중에도 모세의 말을 듣고 두려워서 그 말을 듣고 가축들을 집에 들인 사람들은 자기 가축이든 종이든 재앙을 면했다는 사실이에요. 일곱 번째 재앙부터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자와 듣지 않고 사는 자가 구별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애굽 사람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사는 땅이 구별되고 가축들이 구별되던 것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와 듣지 않는 자가 구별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덟 번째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여러분 나중에 이야기하면 더 하겠지만, 일어나기 전에 요술사들이 메뚜기 재앙을 선포하는 모세를 보고는 바로 왕에게, 왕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게 안 보입니까? 이 땅이 저주받은 게 보이지 않습니까? 라고 설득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나 바로 왕은 끝내 거절했습니다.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애굽의 온 전역이 재앙에 떨어집니다. 그리고 아홉 번째 재앙은 흑암 재앙인데 여전히 여기에도 빛은 애굽 땅에는 없었고 이스라엘 땅 고센 땅에만 빛이 비추었습니다. 땅과 구별됐습니다. 그런데 10번째 가면 또 다른 하나가 나오는데 조금 전에 일곱 번째 재앙과 같이 하나님께서 어린 양을 잡아 문설주와 좌우 인방에 그 피를 바르면 그 재앙이 면하게 된다라고 했을 때에 그 말을 들었던 이방인들조차도, 이방인이 만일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한 사람들은 재앙을 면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움직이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이 이 역사의 주인이심을 보여주더라. 그걸 누가 봤느냐면 바로가 봤다는 거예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데 그 능력은 일반 사람들이 해낼 수 있는 것이면 사람들이 무시할 것이고 다른 데서도 기적이 나타나는 것이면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뭔가 다른 구별되는 점이 있게 되자 사람들은 그때서야 비로소 하나님이 온 천하의 주인이심을 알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구별될 때부터. 저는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과연 우리는 오늘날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구별되는 게 있겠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시골에서 목회할 때 농사를 짓는 분들에게 태양은 우리 믿는 사람에게만 비춰주고, 태풍이 올 때 믿는 사람들의 집에는 가지 않고, 비가 필요할 때 믿는 집안에만 비가 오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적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게 햇빛이 비춰지고 비도 옵디다. 오늘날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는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삶에서 실제 드러날 수 있는가? 다른 사람들이 볼 때 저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 안에 사는 사람이다라는 것을 보일 수 있는 게 있는가? 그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관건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을 보면 해답을 줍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모세가요, 하나님의 능력을 보이는데 점점 점점 바로왕이 모세 이야기를 들어도 모세를 무시하고 하나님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바로왕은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이유가 뭐냐면 모세의 기적은, 모세의 재앙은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서 비롯됐다는 거예요. 이게 차이라는 거예요.
모세가요, 하나님께서 하수를 피로 변하게 하라라고 하는데 그가 개구리가 올라오도록 했다면 하나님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았을 겁니다. 장자의 죽음을 이야기할 때 문지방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바르라고 했는데 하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능력은 나타나지 않았을, 구별되지 않았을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을 보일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일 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볼 때에 우리가 구별되는 것이 뭔지가 드러나는 거예요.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들의 가정에 이루어진다고 믿습니까? 우리 교회에 이루어진다고 믿습니까? 사람들요, 안 믿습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곳이면 당연히 다툼이 있지, 시기가 있지, 질투가 있고 분쟁이 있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게 살지 않는다라고 말하면 그건 사랑하지 않기 때문이거나 아니면 그냥 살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우리가 신앙하는 사람들의 태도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면 가정의 다툼, 분쟁 사라진다고 믿습니다. 여러분 안 믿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인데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이 있다라고 말하는데 우리는 그걸 믿지 못하고 안 이루어지고 죽어서 하늘나라에서 이루어진다고 말해버리면, 하나님 나라가 여기 있다라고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고 말해버리면 우리는 어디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걸 구별시킬 수 있겠습니까? 없잖아요. 교회, 문제가 없는 교회가 없을 만큼 교회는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하나님의 나라가 교회에 이루어진다고 믿는 사람들입니다. 저는 그걸 믿어요. 사람 성격 다르지요. 살아가는 모습도 다르지요. 그러나 여러분, 이곳이 하나님의 나라의 모습이 되어버리면 구별되지 않겠습니까? 이곳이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곳이 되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이 볼 때에, 세상 사람들이 볼 때에 교회가 다르구나, 교회가 하나님 나라구나, 그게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어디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의 능력이 있다는 걸 보이겠습니까? 이미 과학과 기술은 우리 살아가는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있는데 어디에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 걸 보이겠습니까? 저는 저와 여러분이 있는 가정과 교회가 하나님이 있는, 하나님 계시는 기쁨과 평안이 있는, 거기에는 참 행복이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야 되잖아요.
여러분, 사랑을 해보려고 하면 하나님의 말씀, 주님의 말씀은 내 안에 있으라 그러고 그 안에 있는다는 것이 주님 말씀을 지키는 것인데, 주님 말씀이 사랑하라는 거잖아요. 사랑해보면 인간의 능력으로 하는 사랑과 하나님 주신 사랑을 하는 게 다르다는 걸 알지 않습니까? 그 사랑을 했을 때 나의 사랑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못하는 사랑이 너무 많지만 어느 순간에 하나님의 주신 그 은사로 사랑하게 될 때 사람들이 뭘 하겠습니까? 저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사랑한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 소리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다르게 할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움직일 때에 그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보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살아보겠노라고. 힘들지만 어렵지만 괴롭지만 이렇게 살면 다른 사람이 알아주지 않는다라고 할지라도 10가지 재앙이 일어날 때까지도 바로왕이 굴복하기 쉽다고 생각합니까? 한 나라의 왕이 자기 마음을 꺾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절대적인 권한을 가진 왕이 생각을 바꾼다는 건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요술사들도 백성들도 모세의 말을 듣고 움직이기 시작하고 왕에게 가서 당신 이러면 안 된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주변 사람마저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이런 일을 우리가 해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신 곳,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루어진다면 반드시 사람들은 당신을 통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라고 말하게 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만 봐도 그래요. 430년 동안 무기력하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력하게 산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400년 후에 역사하실 것을 믿고 버텼습니다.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한다는 걸 믿고 430년을 살았습니다. 모세요, 바로왕 앞에 서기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그런데 모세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듣고 전하잖아요. 그 말씀이 그들을 지탱시켰고 그 말씀이 결국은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한 해 살아갈 때 저와 여러분이 있는 곳에 눈물이 있는 곳이 아니라 기쁜 곳이 되도록 만들어 보기를 원합니다. 정말 웃음이 있고 정말 행복하고 그리고 거기는 평안이 있고 거기는 다툼도 일어나겠지요. 그러나 그것이 옳다라고 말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를 만들어 보겠노라고. 그런 기도와 그런 삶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을 드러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여러분, 그렇지만 모세가 잘한 게 하나가 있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은혜가 있는데 가장 큰 은혜가 뭐냐면 아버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다는 것은 대화가 가능하다는 거지 않습니까? 모세가요, 바로왕 앞에 서고 나면 첫 번째 재앙을 딱 일으키고 났는데 하나님을 보이겠다, 이렇게 드러내겠다 했는데 바로가 안 믿잖아요. 안 받아들였습니다. 그럼 실망할 만한데 나와서는 또다시 누구 앞에 서느냐면 하나님 앞에 서요. 하나님의 말씀을 또 들어요. 이게 뭡니까? 기도잖아요. 끝내 모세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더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준 것이 가장 큰 선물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이고, 동시에 그 말은 곧 하나님과 대화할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했다는 거예요. 가장 큰 은혜가 기도라는 거예요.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신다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고 했는데 그 가장 좋은 것이 성령이시잖아요. 성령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실 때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데 이 권능은 두나미스, 하나님의 능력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포기하고 싶을 때, 한 번 가서 외쳤는데도 안 일어날 때, 1년을 했는데도 안 일어날 때 포기하고 싶지요. 돌아서고 싶지요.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살았는데 가정이 여전히 그럴 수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아버지여 또다시 성령을 구합니다. 아버지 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라고 할 때 성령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고 그 일을 해낼 수 있도록 두나미스, 하나님의 권능을 허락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게 살아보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이루어보려고, 우리 교회를 하나님 나라 되게 하려고, 우리의 가정을 하나님 나라 되게 하려고 가장 먼저 여러분들의 마음이 다른 것으로 주장되지 않도록 해주셔야 돼요. 마음의 평안이 깨지면 주여 다시 기도합니다. 주님 나라 내게 임하게 해주십시오. 그걸 보여야만 구별되는 게 드러나지 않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이 안에 살아가면서 구별되는 삶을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보이고 하나님의 능력들이 나타나는 귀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